어, 안녕하세요. 지금 비엠더블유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 왔어요. 여기서 오늘 신형 엠쓰리 엠포를 서킷 체험을 시켜준다고 해가지고 예, 제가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오랜만에 행사라 많이 떨리는데 특히나 또 오늘은 서킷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게 아주 재미날 것 같습니다. 또 비엠더블유 M 하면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차량인데 한 개를 좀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행운인 것 같고 비엠더블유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오니까 지금 저기 입구에 신형 kidney grille이 저렇게 조형물로 설치되어 있는데 이런 kidney grille을 적용하겠다라는 약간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트리치라는 곳이네요. 보디가드 같습니다. 와, 와, 엠 파이브 포스트 장난 아니다. 진짜 폴리스 카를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입니다. 드리프트 서킷 짐카나로 이루어져 있네요. 크게. 지금 여기에 신형 엠쓰리가 지금 unveiling 할 것 같고요. 여기는 신형 엠포가 이제 곧 unveiling 할 것 같아요. 그래서 M타운 at Driving Center 해서 아주 멋스럽게 부스를 꾸며놨습니다. 그 어떤 브랜드에서 하고 있지 않는 시도를 여기서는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곳이 바로 영종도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이기 때문이죠. 지금 여기는 어, 사 시리즈, 어, 사 시리즈 퍼포먼스 파츠가 장착된 차량이 전시되어 있네요. 여기 보면은 이제 파츠들이 각종 어떤 게 장착되어 있는지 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여자도 클럽에서 보면 예쁘듯이 약간 분위기가 좀, 어, 어두컴컴해서인지 더욱 이 그릴 디자인이 좀 멋스럽게 느껴지네요. 제가 탈 차량은 무슨 노란색인지 까먹었어. 이 라임 색깔의 엠포를 지금 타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프로그램이 좀 빨리 진행돼야 돼서 바로 탑승할게요. 지금 드리프트 체험을 먼저 하러 가고 있어요. 아, 이거 처음부터 드리프트를 해버리면은 이거 머리 아픈데. 시트 포지션 일단 맞췄고요. 버킷 시트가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낮게 설정이 되네요. 오히려 살짝 높일 정도로. 왜 높였냐면 핸들 이 telescopic이 이 제일 아래로 당겨도 좀 부족해요. 더 아래로 됐으면 좋겠는데. 와, 근데 이게 차량이 진짜 힙, 힙해요, 힙해. 왜 힙하냐면 이 컬러감이나 이런 게 라임이랑 블루를 쓰고 카본 쓰고, 어, 비엠더블유가 이제 힙해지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여전히 대시보드는 이 플라스틱을 써가지고 아, 이런 건 좀 확실히 아쉽네. 추가 옵션을 통해서 이 대시보드도 인조가죽이나 이런 가죽을 덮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게 브레이크를 떼면 그냥 가거든요, 앞으로. 이번 M부터는 디씨티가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유지입니다.
이 차량을 컨트롤하는 것만큼 짜릿한 게 없는데, 그 차량을 컨트롤하는 게 이제 좀 긴장돼요, 항상 매번.
자, 우선은 지금 여러분들 M 드리프트 분석기라고 지금 화면이 떠 계신 분들은 이제 비상등을 잠깐만 켜주시기 바랄게요.
그다음에 오른쪽 끝에 보시면은 M 드리프트 분석기가 있죠.
아, 네네.
좋습니다. 활성화를 시켜주십시오.
활성화하기.
그렇죠. 확인 눌러주시고.
네, 단계를 지금 아마 영으로 돼 있을 텐데 요거를 어, 삼 이상, 삼 이상 그리고 또는 어, 나는 전혀 드리프트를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 거의 한 십까지 한번 이동을 해서 한번 맞춰보시기 바랄게요.
전 이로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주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은 내가 가야 되는 곳을 계속 어, 유지하시면서 주행하셔야 돼요. 그렇죠. 지금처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운터 가야 되는 방향 계속 유지를 하시면서 주행하시면 되고요. 좋습니다. 이제 속도로 나와주시고요. 어, 아주 잘하세요. 자,
어, M traction control 지금 이 단계인데 열 단계까지 있거든요. 생각보다 악셀을 어느 정도 과하지 않게끔 끝까지 제어는 해주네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 어느 정도 카운터 양이 맞으면은 악셀을 계속 밟고 있어도 알아서 좀 조절을 해줘요. 그러면 진짜 스티어링만 조절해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영으로 한번 해볼게요. 영으로.
한 바퀴.
영으로.
자, 출발합니다.
후! <laughs> 재밌어요. 차 날리는 것만큼 재밌는 게 없지. 역시 M입니다. 역시 M. 야, 근데 이게 안전하게 이렇게 oversteer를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잘 해놨다. 그 어떤 행사보다 지금 이 oversteer 컨트롤에 대해서 잘 해놨어요.
좋습니다. 이제 출구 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랄게요.
아, 지금은 제가 엠 쓰리에 바꿔 탔어요. 네, 특이점. 엠 포 시트 포지션이 훨씬 낮아요. 엠 쓰리는 telescopic을 제일 밑으로 했는데도 좀 높거든요. 엠 쓰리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그냥 일반 세단에 타는 것 같고, 어, 진짜 쟤는 스포츠 쿠페를 타는 것 같고, 엠 쓰리는 좀 세단에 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아까는 이 시트가 yellow, blue, carbon이었는데 얘는 오렌지, 블랙, 카본이에요. 와, 얘가 훨씬 예쁘다. 모드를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어. 아.
중간중간에 간격이 멀어지면 페이스를 올리고, 두 번째
자, 일단 서스펜션 느낌 죽입니다. 스포츠 플러스에서 굉장히 기민해집니다.
이제 오염관리부터 교체하고 일 차 더 가속 올려볼게요.
어, 힘 좋다. 와, 힘 죽인다. 기민한 움직임이 느껴지고 차 무겁다는 느낌 안 들어요. 스티어링은 조금 더 무거웠으면 좋겠어요. 아, 와, 빠따 죽인다! 칠천! Good! 육 단! 첫 번째 느껴지는 거는 무겁게 느껴지지 않는다가 첫 번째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가속감이 아주 시원시원하다. 그리고 기존 에스 오십오 엔진 대비해서 빠따감이 좋아요.
쪽으로 이동.
그 배기 소리도 옹골 차졌다 해야 하나?
오염관리 주셔서 빨리
아, 근데 차가 진짜 너무 잘 나가는데 이거 이러다 이래가지고 이 차가 이렇게 잘 나가도 되는 문제인가? 아, 파워풀 상남자 느낌. 아, 브레이크 성능도 너무 좋아요.
우리 그룹 멀어졌. 네, 코너 탈출하고 나서 자리 교대할게요.
야, 잘 만들었다 차. 스티어링이 조금 더 날카로운 그 피드백이 좀 부족하다 뿐이지 핸들링도 굉장히 날카로워요. 오백십 마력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을 만큼 괜찮은데 이게 이제 전자장비가 이제 오프되면은 그때부터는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엑셀 컨트롤이나 이런 걸 굉장히 부드럽게 해야지. 진짜 이거 과부 제조기 느낌 나는데.
있었던 분은 엠 포, 엠 포를 타셨던 분은 엠 쓰리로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또다시 이해하지 못해.
아, 이제 엠포를 탔습니다. 여기는 기어 단수를 크게 해놨네. 아, 제가 요즘에 M을 안 타봐가지고 계기판이 이렇게 변해서 기어 단수가 크게 나오네요. 봐봐, 이게 봐봐요.
불편한 감이
엠포가 확실히 시트 포지션이 더 낮아. 조금 더 엉덩이를 더 깔아앉혀줘요. 그리고 확실히 차체가 좀 긴 느낌이 나네.
뭔가 모르게 왜 엠 쓰리가 더 그 가벼운 느낌이 많이 나네. 엠 쓰리가 가벼워 더. 그리고 더 기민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사운드 느낌이 엠 쓰리가 훨씬 좋네. 내가 뭔가를 잘못했나? 자, 가속해 보겠습니다. 엠포는 묵직해요. 좀 더 둔한 느낌? 아, 엠포는 조금 운전하기가 긴장이 더 되네.
네, 마지막 드라이버분 출발하겠습니다. 네, 삼십일 초 이상 페널티 없습니다.
와, 짱이다. 와. 드리프트, 짐카나, 그리고 트랙 주행까지 세 가지 프로그램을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서 체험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짜릿하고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한계점까지 갈 수 있게끔 주행하게끔 해주셨어요. 다. 트랙 주행을 해보니까 이 상파울로 엠포보다 이 엠포보다 저는 이 엠 쓰리가 좀 더 어, 가볍고 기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가속감도 더 좋았어요. 오늘은 엠 쓰리의 승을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아, 신형 M을 확실히 운전이 쉽고 재밌고 더 파워풀해졌다는 걸 느끼고 가는 하루였습니다. 아, 앞으로 어, 초대 좀 해주세요.
입니다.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앞에 카메라 자, 요.